안녕하십니까, 필드붕어 이상훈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저수지는 홍성에 위치한 가곡저수지입니다. 어, 홍성 하면은 뭐 한우 축사 뭐 이렇게 떠오르는데요. 아, 여기도 뭐 보, 보이니까 지금 하류 쪽에 축사가 하나 있네요. 냄새도 나고 저수지마다 좀 안 좋은 기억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. 홍성의 청정 저수지 중에 한 곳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요. 여름에 피서 가기도 좋고 모기도 거의 없어요. 이 홍성에서 보기 드문 저수지인데요. 물도 거의 일구수에 가깝습니다. 토종터고요. 또 낚시를 하다 보면 멋진 녀석들도 간혹 사자들도 나옵니다. 매력 있는 저수지인데요. 오늘 이곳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배수기철에 찾아가도 좋고요. 또 여름 돼서 더운 날 어, 피서 겸 낚시를 즐길 수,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지금 올라가는 곳이 지금 영상이 제방 쪽인데요. 상당히 높아요. 어, 수량도 상당히 많고요. 어, 중대형급 정도 되는 저수지인데 제가 과거에 몇 번 가봤어요. 근데 어, 깨끗하고 어, 피서 때 가면 정말 좋은 곳이라고 제가 생각돼서 오늘 이곳을 찾았습니다. 어, 저수지 상당히 아름답죠. 물도 깨끗하고 수심도 상당히 깊습니다. 여기는 배수가 돼야 낚시가 이제 포인트가 나오면서 가능한 곳입니다. 지금은 저 상류 쪽 제 방에서 볼 때 제 어, 정면에 있는 게 상류인데요. 그쪽에 포인트가 있고 이 중류에 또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. 이 건너편은 이제 낚시를 할 수 없고요. 어, 다양하게 있습니다. 토종터다 보니까 붕어 외에도 다양한 어종들이 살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잉어도 메타급들이 있고요. 어, 작은 녀석들이 나오다가 또 큰 녀석들 나와요. 옥수수나 글루텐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저 상류에 가서 포인트 한번, 또 중류 포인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름에 오면 반딧불이 살아 숨쉬고요. 또 상당히 깨끗해요. 어, 여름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전체적으로 산으로 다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오염원도 없고, 물론 이제 대물 하시는 분들은 음, 휴가 겸 오셔서 미끼를 좀 다양하게 사용해서 대물을 노려볼 만도 할 곳이기도 합니다. 어, 지금 진입하는 곳들은 길이 조금 거의 좀 좁으니까요. 어, 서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나무들이 다 저수지를 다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그늘도 많고 어, 쉬었다 갈 수 있는 자리들이 상당히 많, 많아요. 배수가 돼야 어, 포인트들이 조금 드러나면서 좋은 자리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중하류, 중류에 속한 곳인데요. 아, 여기도 물이 좀 빠져야 돼요. 빠져서 저 앞에까지 좀 드러나야 낚시하기가 좋고요. 포인트는 이 나무가 있잖아요. 요, 여기가 포인트예요. 어, 어신 선배님께서 잡았던 곳이죠. 사자. 물이 이 정도 빠지면 여기다 자대 놓고 이, 이쪽에 또 대물들이 붙습니다. 아, 물 정말 깨끗하죠? 세수를 해도 괜찮을 만한 수질입니다. 자, 상류 쪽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아름답습니다. 이 저수지 어, 올라가는, 지금 상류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참 아름답고요. 차가 지금 주차장이 여기 돼 있어요. 주차장도 잘 되어 있어서 이 밑으로 내려가면 낚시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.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네요. 보니까 짧은 데로 공략하고 있는데요. 물이 조금 더 빠져서 자리가 드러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 상류로 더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도 지금 상류인데요. 지금 스물나무 포인트네요. 아우, 자리는 끝내주네요. 현직군 조사님들이 잡아놓은 고기입니다.
씨알이 뭐 일구여덟 되네요. 보니까 뭐 월척까지 나오는 것 같은데 보니까 많이 잡아놨네요. 아, 포인트 끝내줍니다. 음, 아, 고기는 예쁘네. 얘가 토종토다 보니까 고기는 예쁘네요. 계곡형 고기답게 또 예쁘장하네요. 떡붕어도 있고. 아, 야, 아까 이거였구나.
예, 예.
예, 그거네요.
그게 날치.
날치. 아유, 손맛 축하드립니다.
이거, 이거 동생이 매운탕 끓여 먹게 갖다 달라고 해서 지금 잡은 거지.
예.
이것도 안 잡을 뻔했는데.
조황 파악을 다 했습니다. 아까 보니까 떡붕어도 좀 비치고요. 예, 토종붕어도 어, 몇 마리 나왔습니다. 어, 저는 이제 이곳은 다 체크가 됐으니까 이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구독해 놓으면 비록 부족한 영상이지만 그날그날 현장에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은 바로 오늘 밤에 올라갈 거예요. 어, 좀 빠르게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